안녕하세요. 넥스트라입니다. 일본에서의 아파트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모습인데요. 이에 니혼TV의 밤 메인 뉴스인 뉴스제로와 TV 아사히의 유명 주말 정보방송인 우도타임즈에서 아파트를 특집으로 보도하며 로제와의 단독 인터뷰까지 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도타임즈의 경우 2주 연속 소개되어 눈길을 끌었는데요. 우선 뉴스제로에서는 이어서 특집입니다 라고 운을 뗐고, 우도타임즈에서는 최신 히트곡 랭킹을 소개하며 제1위는 로제와 브루노마스의 아파트로 주간 재생수 1000만 회를 넘은 것은 아파트가 유일하다며 이 곡은 일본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대히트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달 방송에서 메인 MC가 아파트 안무를 따라했던 장면도 다시 한번 소개됐는데요. 이번 곡의 콜라보로 참여한 것은 세계적 인기 아티스트인 브루노 마스 씨와 한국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로제 씨인데, 현재 SNS 팔로워 수가 1억 4천만 명에 이를 정도인 로제 씨와 단독 인터뷰했다고 전했습니다. 우선 뉴스제로에서는 아나운서가 한국어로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한국어 조금 공부하고 있어요. 라고 하자 로제가 놀라면서 한국어로 인사하는 장면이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방송에서는 마마에서 소개된 라이브 장면이 장시간 전해지며 지금 세계를 석권하고 있는 곡 아파트, 올해 10월에 공개된 이 빠져드는 멜로디와 안무가 화제가 되어 약 한 달 반 만에 뮤직비디오 재생수가 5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일본 차트 순위에서도 서양음악으로서는 11년 반 만에 종합 1위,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곡에 맞춰 추는 등 그야말로 세계적으로 아파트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라고 한 뒤 전 세계에서 올라온 SNS 영상을 장시간 소개했는데요. 이에 아나운서가 일본에서도 모두들 아파트라며 사회 현상이 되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이렇게 될 것을 예상했는지 묻자 로제는 이렇게까지 많은 분이 여러 곳에서 춤춰주실 정도로 인기가 될 줄 몰랐으므로 엄청 놀랍고 영광입니다. 라고 하자 방송에서는 아파트란 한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인 술게임인데 로제씨가 외국에서 동료들과 아파트로 놀고 있을 때 이런 점을 눈치챘다고 하자 로제는 모두 한국인들이 아니므로 아파트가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면서도 엄청 즐기고 있었어요. 곡을 만드는 데는 우선 자신들이 즐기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게야말로 곡으로 하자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세계의 모두가 우리들과 같이 즐겨주고 있어서 그것이 음악의 힘이라는 사실을 엄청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방송에서는 음악이란 모두가 즐기는 것인데 로제 씨의 그런 생각은 함께 곡을 만든 브루노 마스 씨도 같았다고 했는데요. 로제는 그가 항상 말하는 것이 음악은 사람들을 위한 것, 들어주는 사람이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생각해 인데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곡을 만들고 있어요. 조언을 많이 해주는 선생님 같은 존재로 좋은 친구이면서 브루노 先輩, 브루노 선배입니다. 이에 방송에서는 2016년 한국 걸그룹 블랙핑크로 데뷔한 로제 씨인데 유튜브 뮤직비디오 재생수 등이 기네스 세계 기록을 잇따라 달성하는 등 걸그룹으로서 역사를 새롭게 써나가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로제 씨는 솔로로서도 활동 중인데 압도적인 가창력이 지지를 받아 인스타 팔로워 수도 8천만 명 이상으로 이것은 한국 인구를 훨씬 넘어서는 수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데뷔로부터 8년, 그야말로 글로벌 아이콘으로 활약 중인 로제 씨로 세계적인 영향력이 있는 스타로 여겨지고 있는데 지금 자신이 있는 위치가 어떻게 보이는지 물었는데요. 로제는 저는 평범한 사람이에요. 물론 모두와는 다른 경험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가진 감정과 무엇을 느끼는가는 모두와 같다고 생각해요. 나날이 성장하고 있어 자신이 어떤 인간인지를 배우고 있어요. 고민이나 갈등이 있는 등 모두와 다르지 않아요. 그러자 방송에서는 사실 2021년 솔로 활동을 시작하려던 때 소중한 만남이 있었는데 그 인물은 바로 세계적 가희인 테일러 스위프트 씨였다고 했습니다. 로제는 엄청 행운이었어요. 우연히 파티에서 테일러 스위프트와 만났어요. 당시는 제 자신의 길을 모색하고 있던 시기로 위축되어 있었어요. 제 상황을 모두 그녀에게 전하니 돌아온 대답은 이런 사람과 함께하는 편이 좋아. 이런 질문을 하는 편이 좋아. 였는데 매우 소중한 조언이었어요. 그리고 그녀의 라이브를 보고 감동했어요. 배울 점이 너무 많아서 메모에도 끝이 없을 정도로 놀라워요. 메모 내용은 리허설 기간은 어느 정도인지, 보컬 트레이닝은 어떻게 하고 있을지 등인데 배우고 싶은 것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자 아나운서가 로제 씨는 이미 톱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아직도 공부할 것이 가득하다고 생각하고 계신 것이 의외라고 하자 로제는 아직 인생에서 배울 점은 가득 있다며 겸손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우도타임즈에서는 아나운서가 일본에서도 아파트가 대인기로 모두 안무를 따라하고 있는데 일본 유명 탁구 선수가 점수를 올렸을 때 아파트 안무를 하고 있다고 하자 로제가 정말이냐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방송에서는 로제에 관해 자세히 소개한 후 로제가 아파트 안무의 핵심을 알려줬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로제는 안무의 움직임을 크게 하면서도 귀엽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는데요.
아나운서가 혹시 괜찮다면 카메라를 향해 함께 해줄 수 있는지 물었고 로제가 흔쾌히 응하자 두 사람이 함께 아파트 안무를 하는 모습이 연출됐습니다. 이에 아나운서는 이걸 이뤄냈습니다. 황송할 따름입니다. 아마 일본 아나운서 중에서는 처음일 two shot 아파트였습니다. 라고 흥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러자 방송에서는 아파트로 콜라보를 이뤄낸 것이 그래미상 15관왕 톱 아티스트 브루노 마스로 지난달 오사카에서 열린 이벤트에서도 두 사람이 등장한 것은 물론 라이브 공연 장면이 처음 공개됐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이벤트 후에는 화려한 가게에서 피자를 즐기는 두 사람의 모습도 공개되기도 했는데 아파트를 라이브로 일본 팬이 들을 기회가 있을지 묻자 로제는 일본에서요. 꼭 해보고 싶어요. 브루노에게 전화해서 물어볼까요? 하하하 라며 너스레를 떠는 모습을 보여줘 인터뷰장에서 웃음이 터지기도 했습니다. 이윽고 로제는 라이브 전에 자신이 꼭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얀 쌀밥에 국, 김치 등을 먹는 것이라며 전에는 된밥이 좋았는데 최근에는 찰진밥이 좋아졌다며 인터뷰 전에도 먹었다고 했습니다. 그 후 카메라가 스튜디오로 옮겨지자 아나운서는 로제씨가 찰진밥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했는데요. 이에 메인 MC는 아파트 안무하는 쌀밥 CF가 들어올 것 같다는 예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고정 출연자인 타마가와에게 아파트를 아냐고 묻자 타마가와는 당연하다고 정색하며 자신이 진행하는 라디오에서도 틀었을 정도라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그러자 아나운서는 로제씨는 정말 인품도 멋져서 뭐든 진지하게 답해 주셔서 감격했는데 이번에 발매된 앨범의 경우 무려 로제 본인이 작사, 작곡, 프로듀스까지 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에 메인 MC는 로제씨의 목소리는 섹시하면서도 귀여워서 말이 안 나올 정도예요. 게다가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재능도 있다는 거군요. 라고 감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로제가 아파트로 연말에 한류 장외 홈런을 날렸는데요. 이런 가운데 12월 26일 공개 예정인 오징어 게임 2도 이미 다음 달 열리는 미국 골든글로브 시상식 최우수 TV 시리즈 드라마 부문 작품상 후보로 지명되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 한류 9회 말 역전 만루 홈런을 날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